추억은 가슴에 묻고 떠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 영화 내부자들에 나왔던 명대사인데요. 이미 지난 종목은 잊어버리고 새로운 좋은 종목을 찾는 비법, 필살기 고수외전에서 함께 알아보세요. 오늘은 또 새로운 고수님께서 필살기 고수외전을 찾아주셨는데요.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수익을 내는 법을 알려주시겠다는 이분, 싱크풀의 박정석 고수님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나간 종목 잡고서 아직도 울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셨어요? 미래를 보시나요?
아유, 저는 딱 보면 압니다.
<laughs> 네.
<laughs> 저는 시청자분들에게 쏙쏙들이 수익을 갖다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one shot, one kill, killer time, 킬러 차트, kill, kill, kill. 제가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고수님을 또 애칭으로 저희는 또 불러드리거든요.
예.
수익 킬러라고 좀 불러드릴까 하는데 어떠세요?
예, 혹시 홍콩 누아르 영화 좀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엄청 좋아하죠. 영웅본색 엄청 좋아합니다.
그렇죠. 저도 이제 영웅본색에서 주윤발, 그때 이제 한창 막 흉내내고 했었었거든요.
네.
그 성냥개비 딱 물고, 예, 그렇죠.
성냥개비 물고 바바리 코트 입고.
그래서 그때의 어떤 그 생각을 하면서 킬러가 되겠다.
<laughs> 주윤발이다. 고수님이 주윤발?
전 주윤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고수님, 그러면 오늘 이 킬러처럼 어떤 투자 전략 알려주실 건지.
예. 정확하게 딱 킬, 매수, 매도, 어떻게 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요것만 제가 콕콕 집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중 수익 킬러 박정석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박정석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수익 킬러의 one shot one kill.
킬러 차트 대박 펑!
아니, 고수님 준비 많이 하셨네요.
네. 저는 원래 항상 준비된 방송인입니다.
아니, 오늘 전문가분이 옆에 오실 줄 알았더니 방송인이 오셨어요.
예.
킬러 차트라는 거는 처음 듣는데.
예, 킬러 차트 죽인다라고 하는 부분들, 죽여주는 차트라고 하는 건데요.
네. 오.
어떻게 보면은 이 대학의 그 굉장히 좀 어려운 그 전공 원서를 갖다가 초등학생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그렇게 차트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킬러 차트가 일반 차트보다 더 좋은 거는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킬러 차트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바로 그물망 차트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바다에서 물고기 잡을 때 쓰잖아요. 여기에 한번 종목이 걸리면은 절대 빠져나올 수 없다. 그래서 이것을 기반으로 한 것이 바로 그물망 차트인데, 일반 투자자분들이 그냥 평범한 보편적인 그물망 차트를 보면은 굉장히 이것도 어렵습니다. 눈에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든 것이 바로 이 킬러 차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킬러 차트를 이제 보게 되면은 굉장히 컬러풀합니다. 예, 이 색깔만 보고 그다음에 화살표만 본다 하더라도 이 추세가 지금 현재 상승 추세냐 아니면 하락 추세냐, 매수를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그 신호까지, 시그널까지 알려주기 때문에 킬러 차트는 일반적인 그물망 차트보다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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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데이트된, 진보된 그런 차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같은 주린이나 개인 투자자들도 이 킬러 차트를 쉽게 설정할 수 있나요, 고수님?
예, 뭐 HTS만 있으시면 뭐 누구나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MTS는 안 돼요?
좀 아쉽게도 예, MTS까지는 좀 이 기술이 좀 덜 발달이 되다 보니 예, 지금 현재까지는 HTS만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제가 MTS 좋아하는데. 아.
이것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지 요거는 뭐 그림 보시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종목이 상아 프론테크라고 하는 종목인데, 자, 지금 색깔이 지금 바뀌고 있고, 그 다음에 중간쯤에 보면은 화살표도 이제 하나 떠 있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네.
하늘색 바탕과 그 다음에 노란색 바탕으로 바뀌는 이 과정 속에서 중요한 이동평균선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10일 이동평균선과 40일 이동평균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 10일 이동평균선과 40일 이동평균선 중에서 더 중요한 이동평균선은 바로 40일 이동평균선이에요.
네.
하늘색에서 노란색으로 바뀔 때 보면은 10일 이동평균선이 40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뚫고 올라갈 때가 바로 색깔이 바뀌는 것이고, 그 다음에 화살표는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40일 이동평균선이 그동안 내려오다가 상승 반전할 때, 이때가 바로 이제 이 빨간색 화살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럼 이게 매수 시점?
그렇죠. 화살표가 딱 뜬 날 있잖아요. 이날 매수하시면은 그러면은 이제 돈 버는 겁니다.
아니, 너무 손쉽게 매수 시점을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죽이는 차트죠.
그럼 매도는 언제예요?
매도는요, 또 반대로 하늘색 바탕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 그때 이제 매도를 하는 것이 바로 킬러 차트의 매도 신호인데, 보통 뭐 차트 보면은 매수만 하는 이런 차트만 나오지 매도까지 잘 안 알려주거든요.
네.
하지만 킬러 차트는 매도까지도 알 수가 있는 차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좀 궁금하신 게, 이거 색깔 어떻게 넣느냐, 그리고 또 빨간색 화살표는 어떻게 뜨느냐, 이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쵸.
예, 이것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기에는 너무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자, 우리 제작진분들께서 CG로 빵 한번 터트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은 그거죠.
빵!
고수님, 그럼 궁금한 게 이 킬러 차트는 예외 없이 모든 종목에 다 나타나요?
네. 예, 당연하죠. 주식 종목뿐만 아니라 종합주가 지수라든지 코스닥 지수라든지 혹은 또 뭐 해외 선물 관련해서 Crude oil의 추이라든지 뭐 금값의 추이라든지 이런 차트에도 모두가 다 나오는 게 킬러 차트입니다.
네. <gasps> 거기까지? 네. 너무 신기하네요.
올킬입니다.
<gasps> 아니, 그러면 수익을 내셨던 사례가 있을까요?
자, 에코프로비엠 한번 보시면요. 지난 5월 초 4월 말까지는 하늘색 바탕이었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지만은 4월 말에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분위기가 어떻게 됐습니까?
뭔가, 네.
좀 따뜻해졌죠. 예, 온화한 분위기가 발생했는데 색깔이 바뀌었다라고 해가지고 바로 매수를 하지 않아요. 바로 빨간색 화살표가 떠야지만 매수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빨간색 화살표가 뜨기 전까지 주가의 움직임은 어땠습니까? 좀 약간 지지부진한 흐름이었었죠.
횡보. 네.
그런데 딱 빨간색 화살표가 뜨면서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흐름들 만들어냈었기 때문에 빨간 화살표라고 하는 부분들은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하나의 선언과 같은 그런 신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상승이다. 아니, 그럼 지금 여기 차트 내에서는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지 않는데
아직도 지금 현재 매도 신호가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7월 초에는 14만 원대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 종목은 현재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죠. 왜 놀라세요? <laughs>
<laughs> 집에 가서 사야 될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제 FST라고 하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반도체 장비주입니다. 지난 4월 말과 5월 초에 10,000원 전후에서 움직였던 이 주가가 신호가 나와준 이후 계속적으로 올라가면서 지난 6월 말에는 4만 원 근처까지 지금 상승을 했거든요.
이건 빨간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너무 붙어 있는 거 아닌가요, 고수님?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노란색 바탕에서 빨간색 화살표가 뜨고 그 다음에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가 있어요. 이 파란색 화살표는 노란색 바탕에서는 힘이 없는 화살표입니다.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빨간색 화살표가 또 떴죠.
네.
그럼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더 확실한 또 지금 신호가 발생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때부터가 본격적이다.
신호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좀 더 좀 횡보라든지 이런 지루한 기간을 단축하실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gasps> 너무 신기하네요.
예,
왜 킬러 차트라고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킬러 차트 죽이죠?
<laughs> 오늘 알려주신 것 외에도 킬러 차트에 대한 또 다른 꿀팁도 있겠죠, 고수님?
예, 뭐 킬러 차트 오늘 보신 거는 어떻게 보면은 빙산의 일각이고요. 신호가 나온 종목들 중에서도 좀 더 강한 종목들을 갖다가 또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떤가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네, 방송을 보시다가 박정석 고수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박정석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